우리 보노즈의 특급 육성 서포트 이벤트가 한 달째 지나가고 있어요. 일단 미션은 깰 수 있는 거는 다 해놨고, 예, 상점도 이제 다 샀어요. 반복 구매만 남아서. 그리고 뭐 레벨도 거의 사십 레벨작을 하는 도중이고요. 뭐 칭호나 이런 건 안 사줘서 그냥 로얄 패스로 땜빵을 하고 있습니다. 뭐 해줘야 될 게 많기는 하지만 레압도 해줘야 되고, 뭐 봉자에서 레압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. 사줄 수가 없어. 음, 뭐 일단 한 달째 지났는데 오 점 육이면 준수한 것 같고요. 음, 음, 버퍼는 뭐 이 정도 하고 넘어가시고, 이제 딜러, 딜러 육성입니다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상점도 다 샀고요. 버퍼랑 다르게 보노즈의 유물로 이제 정가를 해서 이제 미지 세트를 오른쪽으로 맞춰줬고요. 자, 왼쪽을 보면 다 커스텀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쓰는 게 좋고요. 나중에 미지를 이제 백, 백전노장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게 더 딜이 높게 나오더라고요. 얘도 그냥 패스로 주는 걸로 살고 있고요. 꽤 괜찮게 키운 것 같습니다. 이제 유월 이십일까지 힘내보도록 하죠. 얼마나 클지. 열심히 키워주고 있습니다.
아무튼 요거 백전노장을 다 모아서 바꿔주는 게 목표고요, 일단은. 음. 뭐 하루하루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.